안녕. 오늘은 이엔티피가 왜 논쟁을 즐기는지에 대해 이야기해볼까 해. 이엔티피는 정말 독특하게도 논쟁을 통해 아이디어를 발전시키고 새로운 관점을 배우는 걸 좋아하거든. 논쟁을 단순히 싸우는 게 아니라 서로의 의견을 교환하고 더 나은 결론을 찾아가는 과정으로 생각하는 사람들이야. 이제 몇 가지 재미있는 사례로 설명해 볼게. 첫 번째로 이엔티피와 함께 친구들끼리 모여있는 상황을 한번 상상해봐. 이때 어떤 주제에 대해 갑자기 열띤 토론이 시작될 수 있어. 이엔티피인 친구는 이런 상황에서 망설임 없이 의견을 내놓고 반박을 할 거야. 그들은 다른 사람의 관점을 존중하면서도 그 의견을 깨부수기 위해 여러 가지 질문을 던질 수 있어.
Real. You are real. You are real. You are.
대화가 끝날 무렵에는 모두가 새로운 통찰력을 갖게 되고 원래 알던 것보다 훨씬 더 깊이 있는 이해를 가지게 되는 거지. 두 번째 사례는 직장 회의 중에 이엔티피가 참여하고 있는 경우야. 회의에서 모두가 안전하게 자신들끼리 동의하는 방향으로 가고 있는데 이엔티피는 갑자기 다른 접근 방식을 제안할 수 있어. 물론 이게 모두에게 편안한 상황은 아니겠지만 이엔티피의 목적은 더 나은 해결책을 찾는 거니까 가능한 많은 대안을 고려해보자는 거야. 팀원들은 처음에는 당황할지 모르지만 결국에는 다양한 아이디어가 논의되면서 더 혁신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어. 마지막으로 생각해볼 상황은 이엔티피가 스터디 그룹에서 토론을 주도하는 경우야. 이엔티피는 잘못됐다고 생각되는 부분이 있으면 주저하지 않고 이의를 제기할 거야. 모두가 똑같이 생각하고 넘어가는 것보단 서로 다른 시각을 통해 주제를 더 깊게 파고들게 하거든. 그 과정에선 당연히 이해 충돌도 있고 열띤 논쟁이 벌어질 수 있지만 이엔티피는 이런 과정에서 지식을 더 쌓고 다른 사람들도 성장하게 도와줄 수 있다고 믿는 거야. 근데 여기서 중요한 점은 결코 모든 이엔티피가 논쟁적인 건 아니라는 거야. 각 사람마다 성격에는 다양한 면이 있고 환경과 상황에 따라 다르게 행동할 수도 있어. 그러니까 단순히 엠비티아이 하나로 그 사람을 판단하는 건 정말 조심해야 해.